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1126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가구와 세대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비슷하게 들리죠? 정확히 구분하기 쉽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한 분이 요청하셔서 제가 정리를 좀 해보았습니다. 상당히 좀 헷갈립니다. 가구와 세대. 그리고 우리가 자주 쓰는 낱말 중에는 1가구 1주택이란 말을 많이 하죠. 그리고 또 1세대 1주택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어떻게 다른 것인가 같은 것인가. 그리고 다가구주택과 다세대주택, 이것도 좀 구분하기 힘들다. 왜 이렇게 힘드냐 하면 뒤에 보면 아시겠습니다만 가구와 세대에 대한 사전의 설명이 똑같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좀 나눠 쓰는 것이 있다. 그래서 좀 어려운 느낌이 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한자로 우선 보면 가구는 집가의 입구다. 입구가 나오면 여기 보면 우리가 식구라고 할 때, 그렇죠? 같이 한솥밥을 먹는 사람 식구, 입구자. 네, 집가다. 집가는 집면의 돼지시다. 우선 이렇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대는 대세다. 1대, 2대, 3대, 4대 이렇게 세는 그런 것을 대세라 하고, 그리고 대는 띠대자다. 띠. 우리가 혁띠, 허리띠를 혁대라고 합니다. 그렇죠? 띠를 얘기한다. 대세는 옛 글자를 보면 어떤 초목이 이렇게 나누어져서 이렇게 자라나는 그런 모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글자를 자세히 보면 열십자가 3개다. 그렇죠? 열십자 3개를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세대다. 그래서 한 대는 보통 30년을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띠라는 것은 폐옥을 늘어뜨린 어떤 띠의 모양이다. 옛날 사람들이 입던 옷에 조복이라든지 이런 옷, 관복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이렇게 띠를 매는 그런 띠를 얘기한다. 그리고 폐옥을 늘어뜨린다는 것은 이렇게 허리띠에 달던 옷 같은 것을 얘기한다. 자, 세대의 대는 띠를 얘기한다라는 것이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우리가 생각하던 세대의 한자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사진의 설명을 보니 가구란 집안의 식구 또는 집안의 사람의 수요라고 이렇게 일단 되어 있고, 그 다음 또 설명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현실적으로 주거 및 생계를 같이 하는 사람의 집단이다. 또는 그 집단을 세는 단위를 가구라고 한다. 예문을 보니 농사를 짓는 가구가 해마다 줄고 있다. 이런 말 많이 하죠. 또 이 집에는 5가구가 세대로 살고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세대라는 말을 설명할 때도 동일하다. 세대는 물론 이러한 뜻은 없습니다만은 이 뜻을 가지고 가구와 똑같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구와 세대를 구분하기가 좀 쉽지 않다. 자, 그러면 세대는 어떻게 설명을 하냐 하면 앞에 나온 대로 현실적으로 주거 및 생계를 같이 하는 사람의 집단 또는 그것을 세는 단위를 얘기한다. 그 넓은 집에 한 세대만 산다.
여기 이 예문의 세대를 가구로 바꾸어도 뭐 큰 문제가 없습니다. 앞에 예문에서도 가구를 세대로 바꾸어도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구와 세대는 사전적으로는 의미가 거의 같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우리가 가구란 말을 하고 또 세대란 말을 하고 1가구 1주택, 1세대 1주택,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 이렇게 조금 나눠서 서므로 좀 헷갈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세대라고 할 때는 우리가 이 대자를 써서 대신할 대자를 쓰는 세대를 또 많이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한 시대에 살면서 공통의 의식을 가지는 비슷한 연령층의 사람들을 우리가 세대라고 하죠. 뭐 젊은 세대다, 또는 신세대다, 또는 아버지 세대다. 그리고 세대 간의 갈등이 있다 할 때는 이 대자를 쓴다. 그렇지만 우리가 어떤 가구와 비슷한 개념에 살고 있는 막 그런 것을 얘기할 때는 이 띠대를 쓴다라는 것을 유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앞에서 가구와 세대는 사전의 설명이 같다고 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주거와 생계를 같이 하는 집단이다, 또는 그것을 세는 단위라 했는데, 그러면 구분을 굳이 하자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 가구라는 것은 주민등록의 등록 여부에 상관이 없다. 그렇지만 세대라는 것은 주민등록 구성원을 대상으로 해서 구분을 한다. 이게 이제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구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보면 세대란 말과 거의 비슷하게 쓰입니다만은 특별히 인구 센서스, 그렇죠? 인구주택 총조사를 할 때는 가구를 기준으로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세대라는 것은 주민등록 구성원, 우리 주민등록에 올라가 있는 사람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혈연과 관련이 된다. 혈연관계가 있어야 된다. 그렇지만 이 가구라는 것은 단지 어떤 건물에 누가 몇 명이 사느냐라는 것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혈연관계가 없어도 구성이 가능하다. 다른 사람이 와서, 타인이 와서 같이 살더라도 그것은 한 가구가 된다. 그렇지만 여기에는 다른 사람이 와서 살고 있어도 그 사람은 세대에 포함되지 않는다. 살고는 같이 있어도 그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 세대에는 배우자, 기본이 배우자다. 그리고 직계존비속, 남편의 직계존비속 또는 아내의 직계존비속 다 포함이 된다. 그리고 형제 자매다. 이것은 주민등록을 하나로 구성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이 일시적으로 그 세대에서 퇴거해서 별도로 살고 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세대에 포함이 된다. 뭔가 학교를 간다든지 또는 직장을 따라서 이렇게 일시적으로 가족이 떨어져서 다른 세대를 구성하더라도 이것은 한 세대로 포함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대 구성의 기본은 뭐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본인과 배우자 두 사람이 있어야 한 세대가 된다. 기본적으로 원칙상 배우자가 없는 단독 세대는 원칙적으로는 불인정된다. 네.
그래서 부부가 세대를 분리하여 주민등록상 각각의 세대주로 등재되어 있어도 부부를 합하여 한 세대다 이렇게 봅니다. 부부가 주민등록상 세대를 달리하고 있어도 그것은 한 세대다. 두 개의 세대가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왜 그러냐 하면 한 세대냐 두 세대냐 중요한 것이 세금과 관련된 문제, 양도소득세라든지 여러 가지 할 때 집이 한 채냐 두 채냐에 따라서 이제 세율이 달라진다. 또는 비과세 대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런 것 때문에 이것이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세대의 구성은 배우자가 기본이 된다 했는데 세대를 분리할 수도 있다. 현실적으로는. 그래서 별도 세대를 만드는 그런 조건이 있다. 앞에서는 이렇게 원래는 배우자가 기본이지만은 그와 별도로 분리할 수 있는 경우는 나이가 30살 이상인 경우, 그리고 배우자가 사망했거나 이혼한 경우에는 배우자 두 사람이 아니어도 별도의 세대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나이가 30살 이상이 되더라도 소득이 있어야 된다. 먹고 살 만한 형편이 안 되면 세대로 이렇게 인정을 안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득이 국민생활기초보장법상 중위소득 40% 이상으로 독립생계 유지가 가능한 경우에만 이렇게 세대로 분리할 수 있다. 소득이 너무 낮으면 세대로 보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죠. 물론 미성년자는 이제 돈을 많이 벌어도 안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은 양도소득세 판정 기준에 따른 것인데 또는 뭐 취득세라든지 뭐 다른 조건으로 판단할 때는 조금 다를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1가구 1주택, 1세대 1주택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자세히 보면 이것도 조금 애매합니다. 우선 첫째 보면 1가구 1주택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이것은 정부의 주택정책 목표의 하나다. 그 하나의 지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국가에서 한 가구는 한 주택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그런 목표가 되는데 설명이 보면 좀 헷갈립니다. 1가구 1주택. 1가구라 해놓고 설명은 세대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기재되어 있는 세대주와 그 가족으로 구성된 것을 한 가구로 산다. 아니, 세대라는 말이 나오면 한 세대라고 해야 되는데 제가 가진 사전에는 이렇게 세대란 말이 나오면서도 가구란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좀 헷갈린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 주택을 하나만 소유하도록 하는 것이 국가정책으로서 1가구 1주택 이런 말을 많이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1세대 1주택이라는 것은 동일한 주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한 세대가 국내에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는, 이것은 보면 세대가 나왔습니다. 한 세대는 주택을 하나만 가지세요. 이러한 정책 목표로 해서 1세대 1주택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결국은 이렇게 되면 부부가 주민등록상 각각 별도의 세대를 구성해서 주택을 각각 가지고 있다. 남편도 가지고 있고 아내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두 채가 되죠. 각각 소유하고 있어도 한 세대의 2주택이다. 주택은 두 대지만은 세대는 두 개가 아니라 하나의 세대로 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사실은 엄밀히 따져보면 1가구 1주택이라기보다는 1세대 1주택이 더 맞다. 세금을 계산하는 데 있어서는. 그렇죠. 왜냐하면 가구에는 혈연이 아닌 사람도 같이 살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준으로 세금을 매길 수는 없다. 어떤 세대, 주민등록에 등재된 그런 사람을 기준으로 세금을 매겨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1세대 1주택이라는 게 더 맞지만은, 정확하지만은 일반적으로는 1가구 1주택이란 말로도 많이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다가구 주택이다, 다세대 주택이다 는 것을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저도 잘 몰랐습니다. 이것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좀 알게 됐는데 다가구 주택은 19세대 이하가 거주할 수 있는 단독주택의 하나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뭐 아파트라든지 연립이라든지 그런 것이 아닌 개별 하나의 주택, 단독주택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 등기 소유자가 한 사람으로 되어 있는 것이 여기에서 단독주택의 하나다. 현행 법에는 3층 이하이고 연면적, 바닥의 연면적이 660제곱미터. 이것은 200, 흔히 얘기하는 우리가 200평이 안 되는 200평 바로 미만이다. 그런 것을 다 가구주택이라 한다. 그럼 다세대주택은 뭐냐? 여러 가구가 들어 사는 공동주택의 하나다. 여기서 공동주택이라는, 물론 여기도 공동으로 살죠. 그럼 공동주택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특별히 다세대주택을 공동주택이라 한 것은 소유자가 소유자 등기를 할 수 있는 것이 각각이라는 것이에요. 여기는 소유자 등기가 하나, 여기는 소유자 등기가 각각 나누어져 있다. 현행 법상에는 4층 이하고, 그리고 한 동당의 건축의 연면적이 660제곱미터 이하인 건물이다. 자, 그러면 660제곱미터 이상인 것은 어떻게 되느냐? 이상이고 4층 이하다. 그러면 그것은 연립주택이다. 이렇게 보통 얘기하는 모양이에요. 자, 그럼 또 하나 5층 이상이고, 그렇죠? 그리고 660제곱미터 이상인 것은 어떻게 얘기하냐? 그것은 일반적으로 아파트라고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아주 엄밀하게 제가 드린 말씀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가구, 다세대, 여기에서도 보면 다가구라고 해놓고 세대란 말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다세대라고 해놓고 가구라는 말이 나온다. 그래서 상당히 헷갈린다. 실무적으로는 이렇게 사전적으로는 내용이 같지만 실무적으로는 뭔가 좀 다르게 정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네.
오늘 가구와 세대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사전의 설명은 똑같더라. 그렇지만 어떤 행정 일반에서 사용하는 또는 부동산 거래에서 얘기하는 가구와 세대는 조금 다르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충분히 제대로 설명을 드린지 모르겠습니다. 또 좀 더 구체적인 걸 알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인터넷 들어가면 이 두 개의 차이를 설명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저도 읽어도 사실 분명하게 다가오지 않더라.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정리한 것이 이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